마주하고 싶은 풍경, 만나고 싶었던 그 풍경을 하늘길에서 만난다. 찬바람이 불어와 마음까지 시린 겨울에도 바라보면 어느새 따스함이 느껴지는 풍경이 있다. 색이 바란 초가지붕, 그 위로 펼쳐지는 푸른 하늘, 집집마다 자리한 나무들. 언젠가 본 듯한 고향의 모습이 펼쳐지는 경주 양동마을이다. 전통마을이라는 이름 아래 현대적 모습이 자리하는 여느 마을들과는 달리 오래전 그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양동마을은 마을 전체가 유네스코 지정 세계문화유산이다. 너른 구릉에 자리한 쉰네 호의 기와집과 마을 골짜기마다 삼삼오오 모여서 자리한 초가집이 백 채가 넘는 양동마을은 잠시 시간을 넘어서 여행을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킨다. 기와지붕을 얹은 학교마저 개교 백 년을 훨씬 넘었다고 하니 마을의 역사가 얼마나 깊은지 짐작이 간다. 그 긴 세월 동안 월성손 씨와 여강이 씨 두 집안이 터를 잡고 살아왔다는 양동마을. 오랜 시간 터를 잡고 살아온 두 집안 덕분에 마을 곳곳에는 역사를 품은 종택과 사원, 정자가 자리하고 있다. 고기와들 사이로 자리한 초가집들이 헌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느라 분주하다. 추수가 끝난 새 짚으로 지붕을 잇는 이영 작업은 겨울이 시작되는 쯤부터 시작해 다음 해 초까지 이어진다. 새 옷으로 하나둘 갈아입은 집들이 마을의 풍경을 더해주는 겨울. 황금빛 새 지붕으로 갈아입은 양동마을을 보고 있으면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음을 새삼 더 느끼게 된다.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곳. 그 시간이 가진 의미를 고스란히 안고 있는 곳. 양동마을에도 어느새 새해가 시작되고 있다.